별이 빛나는 밤에.
45문은 49일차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는 그의 나라를 어떻게 다스리실까요? 이 질문은 앞선 내용과 중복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전술한 내용은 통치의 수단에 관한 것입니다. 무엇을 통하여 그리스도는 자신의 왕권을 시행하는가라고 했을 때, 곧 직원들과 법과 권징이 그리스도의 통치의 수단입니다. 그리스도의 영적인 왕권의 집행은 가시적인 수단을 통해서 집행되지만 그 실제적인 능력과 효력에 대해서는 대교리 문답에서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또한 택함 받은 자들에게 구원의 은총을 주시되 그들이 순종하면 상을 주시고 범죄하면 징계하시며 그들이 시험과 고난을 당하거나 대적을 제압하고 정복할 때 그들을 보존하시고 도우신다. 교리문답은 앞에서 세상 가운데서 불러내신 한 백성이라고 전제했던 대상을 이제는 택함 받은 사람들이라고 더 구체적으로 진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선택받은 사람들은 전부 자동적으로 왕이신 그리스도의 통치를 받는 백성들이 될까요? 대전제로는 맞는 말입니다. 택함 받은 사람 모두는 결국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다. 그렇지만 그 과정은 자동적이 아닙니다. 요한복음 6장 37절, 40절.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이 본문이 말해주는 것은 하나님께 택함을 받은 모든 사람들은 결국엔 아들을 보고 믿는 것으로 영생을 얻게 되리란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왕이 되시는 나라는 창조 역사로부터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죄를 짓고 낙원에서 쫓겨난 아담을 위해서는 하나님 나라의 한 뼘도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내치지 않으셨고 그들을 위하여 한 왕을 세우셨고 그 왕으로 하여금 버림받은 그들을 다시 불러들여 그의 왕국의 시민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 같은 일을 위해서 그리스도는 왕으로서 장차 자기 왕국의 시민이 될 자들을 위해서 속전을 지불하셨고 그것이 아들을 보고 믿는 자들마다, 다른 말로 하면 중생한 자마다 성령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통치가 그들 안에서 실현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리문답은 그리스도의 통치에 대해서 또한 택함 받은 자들에게 구원의 은총을 주시되 그들이 순종하면 상을 주시고 범죄하면 징계하시며 그들이 시험과 고난을 당하거나 대적을 제압하고 정복할 때 그들을 보존하시고 도우신다. 여기에서 그리스도가 다스리시는 나라의 영적인 성격을 발견해야 합니다. 이것을 잘 표현해주는 말씀이 마태복음 5, 6, 7장에 기록된 그리스도의 산상수훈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왕되신 통치는 세상 나라가 가지는 도덕적, 윤리적 수준이나 사회적으로 높은 역량을 발휘해서 개혁을 해나가는 것을 목표로 삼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기독교 사회운동을 하는 사람들의 착각이 바로 이 지점에 있습니다. 모든 인간적인 노력과 시도들, 기독인들의 역량을 집중함으로써 이 세상에 그리스도의 통치를 구현해낼 수 있다는 기대감은 사실상 산산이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그분 당신이 다스리시고 복된 왕국을 스스로 세워가실 뿐입니다. 신앙인들은 자신의 삶 가운데 그분의 통치에 응답하고 순종할 뿐입니다. 그러한 신앙인이 많아질수록 그 사회가 더 도덕적이고 윤리적이 될 수는 있지만 그 역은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유념해야 합니다.